이곳은 나베조다. 내가 일 학년 때 알바를 했던 곳이지. 떠. 야, 이건 모츠나베다.
모츠를 보여주자.
이게 모, 모츠야? 대창이 영어로? 아, 영어로래. 일본어.
맞지 않을까?
몰라. 맛있게 먹으래.
진기가 준 고추 크림 파스타!
진기가 서비스로 줬다. 살아있는 면발. 센스 넘치는 새우 세 마리. 음식은 지환이가 만들었다고 한다. 잘 먹을게. 이것은 쪼다다.
쪼다.
이것은 마요 토핑이다.
마스크는 화장을 안 하는데요.
먹어도 된다잉. 니 안 찍는다잉.
다행.
음식이 중요하다. 비주얼 good. 손을 발발 떤다. <laughs> 맛있게 먹었다.
이찬주 잘 먹었잖아.
맛없게 찍히냐? 화덕갈매기. 여기는 알촌이다.
알촌 체인이야?
모른다.
계란이 존나 많다.
계란이 하나 있는 줄 모르고 추가했다.
야, 못 섞는 게 아니라 언니. 흘릴까봐.
잘 먹겠습니다. 이것은 용우동의 김치 짜글이다.
어머.
괜찮아. 맛있게 먹겠다. 이것은 용우동의 돈가스와 돈가스.
바삭바삭. 이것도 조마탱. 이 이름이 뭐였지? 순두부 짜글이 돼지? 돼지 짜글이? <gasps> 맛있겠다. 밥을 완전 많이 준다. 순폭자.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매콤 크림 떡볶이다. 금별 맥주다. 야미. 이것은 저희가 시킨 육회예요. 이거는 인생 술집?
린생, 린생.
린생?
어, 린생.
린생 술집? 린생 사진관이에요. 취한 거 아니고요. 이거 노른자 좀 이렇게 해줘봐.
근데 이거 다 따라갈 것 같은데.
<laughs>
어떻게?
괜찮아. 그냥 섭싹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거는 내가 만든 콘치즈다. 먹어봐. 이거 떠봐. 연출이 필요해. 음.